오월 가정의 달을 여는 오월의 첫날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기대합니다. 말씀과 함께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찬 매일 묵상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축복을 더욱 경험하시기를 기대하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돔을 돌아 요단 동편을 향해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호르마에 다다릅니다. 그곳에서 가나안 사람 아랏의 왕이 이스라엘 사람 몇을 사로잡아 갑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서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안 사람을 넘기십니다. 이스라엘은 그들을 다 멸하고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짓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또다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에돔을 통과하지 못하고 다시 광야길로 돌아가는 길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불뱀을 보내시어 징계하십니다. 백성들은 모세 앞에 나아가 자신들의 범죄를 고백하며 모세에게 하나님께 기도하여 뱀들이 떠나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모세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그 뱀을 보는 자마다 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대로 뱀을 본 자는 모두 다 살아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호르마를 떠나 모압 땅이 보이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다다릅니다. 그들의 여정 속에는 찬양과 믿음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유랑할 동안에는 늘 원망과 불평, 모세의 권위에 대한 도전만 있었지만 가나안 땅으로 가는 여정에는 믿음의 고백과 찬송만 있었습니다. 불뱀의 징계와 놋뱀을 통한 구원에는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망을 통해서 불뱀의 징계를 받았지만 그것은 심판이 아닌 백성들을 향한 징계, 자녀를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한 훈계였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기도로 하나님께서는 놋뱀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십니다. 그러나 놋뱀을 바라보아야 살게 하셨습니다. 무조건 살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은혜의 놋뱀, 생명을 살리는 놋뱀을 바라볼 때 그들은 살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살 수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십니다. 호르마는 정탐꾼의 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하여 처음 패배한 곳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맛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승리한 것입니다.
가나안 동편을 향한 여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적 없이 광야를 떠돌 때에는 원망과 불평뿐이었던 그들이 가나안 땅이라는 목적지를 향해 갈 때에는 찬송과 믿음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목적이 있는 삶을 살아야 되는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만 바라보며 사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린 놋뱀이 자신을 상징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고 말하는 히브리서 기자처럼 예수만 바라보고 삽시다. 놋뱀을 보내주셨지만 놋뱀을 보지 못하면 살지 못하는 것처럼 예수만 바라보지 못하면 살지 못합니다. 예수만 바라보는 것은 삶으로 나타납니다. 그들은 자족하는 삶을 삽니다. 자족이란 포기하고 현실에 안주하는 삶이 아닙니다. 주어진 현실에 만족하고 감사하지만 그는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바라보며 삽니다. 삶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누리며 삽니다. 분명한 목적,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삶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주어진 현실에 만족만 하고 살고 있습니까? 자족하며 살고 있습니까? 자족하는 삶의 특징은 믿음의 고백과 찬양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동편을 향해 갈 때 믿음의 고백, 시, 찬송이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자족하는 삶에는 항상 찬송이 있습니다. 그래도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겠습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입술에는 무엇이 있는지 보십시오. 불평이 있는지 찬송이 있는지. 그들은 이 땅의 것을 줄지라도 그것 때문에 자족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나를 만나주시고 예수를 아는 지식으로 채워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의 그 무엇보다 예수를 만나는 것을 최고로 좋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기도를 통해, 말씀을 통해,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를 만나셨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목적이 있는 삶을 살아갑니다. 무의미하게 하루를 보내지 않습니다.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의 최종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한 걸음 나아갔는지, 내가 하는 모든 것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지 끊임없이 점검하며 하루를 마무리할 때에는 그래도 오늘 하루 잘 살았다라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